출애굽기 이십칠 장 구 절에서 십구 절. 너는 성막의 뜰을 만들지니 남쪽을 향하여 뜰 남쪽에 너비가 백 규빗의 세마포 휘장을 쳐서 그 한쪽을 당하게 할지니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그 북쪽에도 너비가 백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기둥의 받침 스물은 놋으로 하고 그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할지며 뜰의 옆 곧 서쪽에 너비 쉰 규빗의 포장을 치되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동쪽을 향하여 뜰 동쪽의 너비도 쉰 규빗이 될지며 문 이쪽을 위하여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요 문 저쪽을 위하여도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뜰 문을 위하여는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짠 스무 규빗의 휘장이 있게 할지니 그 기둥이 넷이요 받침이 넷이며 뜰 주위 모든 기둥의 가름대와 갈고리는 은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뜰의 길이는 백 규빗이요 너비는 쉰 규빗이요 세마포 휘장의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그 받침은 놋이며 성막에서 쓰는 모든 기구와 그 말뚝과 뜰의 포장 말뚝을 다 놋으로 할지니라.
성막의 뜰은 세마포 휘장으로 둘러야 했고 그 규모는 길이 백 규빗, 너비 오십 규빗, 높이 오 규빗이었습니다. 휘장을 지탱하는 데 필요한 기둥과 밑받침을 각각 스무 개씩 놋으로 만들었고 기둥에 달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기타 다른 규정도 상세하게 이를 데 없습니다. 성막의 울타리는 크게 두 부분으로 형성되었습니다. 하나는 울타리를 받쳐주는 뼈대의 역할을 하는 옥기둥이고 또 하나는 그 기둥을 중심으로 실제적인 울타리 역할을 하는 세마포 포장입니다. 성막의 울타리를 이루는 기둥은 남쪽에 스무 개, 북쪽에 스무 개, 그리고 동쪽과 서쪽에 각각 열 개씩 있습니다. 그래서 총 육십 개의 기둥이 성막 울타리의 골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기둥을 골격으로 울타리를 둘러싸고 있는 포장은 세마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세마포 포장은 북편과 남편의 길이가 백 규빗, 서편의 넓이가 오십 규빗이고 동편은 문을 제외하고 문 양쪽으로 십오 규빗씩 펼쳐져서 울타리 역할을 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마포장 울타리의 높이는 오 규빗입니다. 그러므로 간략하게 말하면 성막 전체 크기는 북편과 남편은 지금으로 따지면 사십오 미터였고 동편과 서편은 이십이 점 오 미터이며 높이는 이 점 이오 미터입니다. 성막 울타리를 통해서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울타리에는 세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은 세상과 구별된 것이다. 두 번째로 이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은 내 것이다. 세 번째로 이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은 내 보호를 받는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이 울타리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하셨습니다. 울타리 안으로 들어가 지내는 것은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거기에 참 생명이 있고 그것이 우리는 얽매이는 것 같지만 참 자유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기차는 철로 위에 있을 때 철로가 가는 길로밖에 가지 못하지만 그 안에서 가장 자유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철로를 벗어나는 순간 탈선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이치입니다. 겉으로 보면 예배도 안 드리고 하루에 첫 시간에 기도도 드리지 않으면 자유로울 것 같지만 예배의 맛을 알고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에겐, 아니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리에게 얼마나 절실하고 필요하며 우리를 기쁨으로 이끄는지를 아는 사람은 날마다 예배와 기도할 때 그 예배와 기도가 우리를 자유케 함을 만나고 누릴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울타리 안으로 들어섰을 때 자유와 보호의 선언을 하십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연구해 보면 이스라엘 역사상 성막이 무너졌다는 기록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성막이 견고하게 지어졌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텐트는 광야의 심한 바람에 날아갈 듯 요동하지만 성막 안에 들어가면 광야의 심한 바람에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성막에 들어갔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안정감이 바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성도의 특권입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은 최고의 안전으로 그를 지켜주십니다. 또한 그 안에는 주님과 함께하는 진정한 축복이 있습니다. 세마포 포장이 흰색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의 죄를 다 덮어주시는 또 우리를 성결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성도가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흰색 세마포로 만들어진 옷을 입혀주신다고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도의 옳은 행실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떠한 업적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행실이 완전하지 못해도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세마포 옷을 입혀주실 것입니다. 악인의 권세가 아무리 커도 성도의 생업과 운명을 흔들 수는 없습니다. 물론 성도도 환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병들면 마음이 아프고 몸도 아픕니다. 사업이 안 되면 염려가 됩니다. 경제와 정치가 나쁘면 뉴스를 보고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환경 가운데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면, 신뢰하고 하나님의 이끄심대로 살아간다면 그 영향은 잠깐으로 그치고 그 악의 권세가 내 삶의 전반을 지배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의 특권입니다. 이 성막 안으로 들어가는 문은 동편에 한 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문을 동문이라고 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동문을 통과하지 않고 울타리를 넘어 성목으로 들어가면 죽임을 당했습니다. 울타리가 율법을 상징한다면 동문은 문이 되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왜 많은 사람들이 좁은 문을 싫어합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면 죽을 때까지 좁은 곳에 갇혀서 불행하게 살 줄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문은 처음만 좁은 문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넓은 지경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반면에 세상적인 문은 처음에는 넓은 것 같지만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를 좁은 지경으로 몰아넣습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세상에 아무 은사도 없이 태어난 성도는 아무도 없습니다. 곰도 뒹구는 재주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름 없는 들풀조차 이 땅에 그냥 보내지시 않으신 것처럼 어떤 사람에게 어떤 재능을 주지 않고 이 땅에 빈손으로 보내는 법이 없으십니다. 누구에게나 자신만 가지고 있는 자신의 재능이 있습니다. 그 재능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빛을 발할 때 그 재능은 은사가 됩니다. 하나님은 넓은 문보다는 오히려 좁은 문을 통해 더 큰 축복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또한 좁은 문으로 들어갈 때 삶의 의미와 보람도 훨씬 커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그 동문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까?
동문은 나무나 놋이나 다른 단단한 금속 재료로 만들지 않고 네 가지 색상의 실, 즉 청색실, 자색실, 홍색실, 가는 게 꼰 베실 등을 엮어서 만들었습니다. 또한 문을 받치고 있는 기둥은 네 개가 있었습니다. 동문을 구성하는 네 가지 색상과 네 가지 기둥은 구원의 길은 하나이지만 삶의 길은 다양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런 다양성을 인정할 때 가장 바람직한 사역이 이루어지고 가장 바람직한 인간관계가 형성될 것입니다. 교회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양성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사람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와 다른 지역에 살아도, 나와 다른 고향의 출신이라고 해도, 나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그저 하나의 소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화음으로 주님의 지휘하심을 따라갈 때 우리는 더 귀하고 아름다운 찬양의 노래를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고 더 큰 축복을 만나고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믿음으로 홍해를 건넜다면 이제는 애굽을 바라보지 말고 속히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문 앞에서 서성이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은혜의 문이 열려 있다면 우리는 이제 그 문을 들어가기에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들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거기에 두려워하고 주저했던 이스라엘 민족은 결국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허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믿음의 생활의 목적을 애굽의 것으로 두지 말아야 합니다. 과거에 좋았던 어떤 시절로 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굽의 맛있는 것 같은 고기와 채소를 생각하면 틀림없이 광야 생활은 끝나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많은 것을 갖고도 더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애굽의 것이 축복이란 얘기만 듣고 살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것은 영혼 구원의 사명을 위해 잠시 주어진 것이지 축복의 증거는 아닙니다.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면서 때로는 힘든 환경이 펼쳐져도 감사할 것을 찾아 감사하며 행복하게 사는 일입니다. 우리가 뒤돌아 애굽을 바라볼 때 우리는 더 큰 갈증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우리를 향해 예비하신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위해 허락하신 은혜의 문을 통하여 들어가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나를 향하신 주님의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예수님의 은혜로 그 길을 들어설 수 있도록, 그 문을 나아갈 수 있도록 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함께 깊이 묵상하심으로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 삶의 모든 문제와 간구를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셔서 빈 마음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만 담고 돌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